안녕하세요. 오늘은 영화를 보고 와서 간단한 리뷰 하나 말씀드릴까 합니다. 올해 파묘 이후에 1000만 영화가 추가로 가능할까? 라고 할 때 유일하게 가능성을 내비칠 수 있는 영화죠. 범죄도시 4입니다. 강한 스포보다는 전체적인 스토리와 저의 생각, 장단점, 총평 정도의 순서로 말씀드릴게요. 우선 스토리는 특별하게 말할 건 없죠. 어떤 나쁜 놈이 있고 그들을 찾아 나서는 마동석의 이야기라는 건 시리즈를 통틀어 동일합니다. 중간에 빌런의 부하를 한두 명 잡아서 메인 빌런까지 한 발짝 한 발짝 다가가는 내용이 주력이고, 중간중간에 주변 인물 또 조연들의 어떤 웃음을 주는 장면이 나오는 거, 이런 게 동일하죠. 제가 범죄도시 시리즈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아래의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빌런은 강력한가? 또 어떤 무기로 대표되는가? 이 부분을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확실히 3편보다는 재미가 있었습니다. 사실 3편은 누가 빌런이었는지도 가물가물하다는 거 잘 아실 거예요. 이준혁 배우가 잘 못했다는 게 아니라 뭔가 임팩트가 많이 떨어졌던 시리즈였습니다. 1편의 도끼를 든 장체는 그 당시에 19금 영화였기 때문에 표현 수위의 차이가 크니까 좀 별도로 하고요. 2편의 손석구도 덥고 습한 동남아를 배경으로 뭔가 굉장히 끈적거리는 불편함 속에서 무서운 악당의 역할을 아주 잘 소화해 주었습니다. 특히 손석구가 들고 있었던 그 마테체라고 하죠. 긴 칼자루 같은 게 있었는데 그게 뭔가 원초적인 무서움을 불러일으키는 좋은 소품이었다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3편에선 그런 게 기억이 나지 않을 정도로 조금 희미한 영화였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4편의 김무열은 작은 칼을 주로 사용을 하는데 그 칼을 휘두름으로 인해서 나오는 사운드나 아파하는 어떤 정도, 그것에서 느껴지는 공포감이 꽤나 괜찮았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다만 여기서도 좀 아쉬움이 있는 게 칼을 주력으로 사용하는 김무열이 비행기로 어떤 한국을 탈출하는 그런 시도를 하는 와중에 마동석과의 마지막 대결이 이루어지는데요. 그러다 보니 거기에서 일어나는 어떤 현실적인 아쉬운 점은 분명히 있었습니다. 두 번째는 주변 인물들과의 케미 그리고 스토리가 어떤지입니다. 주변 인물들의 케미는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먼저 동료 형사들과의 케미 부분입니다. 이게 1편, 2편의 형사들하고 3편, 4편의 형사들이 다르다 보니까 조금 연결이 안 된다는 아쉬움은 항상 있었는데요. 1편에서는 막내가 기름을 뒤집어 썼고 그럼에도 트라우마를 극복하고 형사로서 성숙해지는 모습이 있었고요. 2편에서는 최귀화 반장하고 해외에 나가서 일부 우당탕탕 하는 씬들, 그런 부분에서 웃음을 많이 주었습니다. 3편은 그런 부분에서도 너무 약했는데 이번 4편은 김민재 배우가 그 건물 19층에서 마동석하고 따로따로 보여준 액션이 저는 꽤나 괜찮았습니다.
동료 형사들이 너무 무능력하게 나오는 것도 좀 아쉬운데 이 부분은 이번엔 좀 만족스러웠어요. 또 다른 케미는 역시 마동석 주변에 다른 사람들과의 케미입니다. 1편은 사실 너무 넘사벽으로 캐릭터가 풍부했었죠. 3편은 그나마 초롱이가 선방을 했고요. 4편에서는 역시 끝판왕 장이수가 중반 이후부터 정말 영화에 엄청난 지분을 가져가면서 영화가 재미나 어떤 여러 가지 측면에서 안정적으로 운영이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5편, 6편 이럴 때 장이수를 출연시킬 수 있을까 싶긴 한데 어쨌거나 이번 4편에서의 장이수는 상당히 좋은 활약을 보여줍니다. 번외로 프로파일러 출신의 권일용 배우의 어떤 명기 변신 이런 것도 조금 뚝딱거리는 재미가 있었고요. 세 번째는 과연 독창적인 재미를 주는가 입니다. 이게 시리즈물의 양날의 검인데요. 익숙하면서도 즐거움을 주는 이 시리즈물에서 또 차별화가 있어야 된다는 점이 어찌 보면 되게 야속한 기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범죄도시 4는 빌런의 개성, 조연들의 케미 이런 게 다 좋았는데 독창적인 재미, 독창적인 장면 측면에서는 일부 아쉬움이 있습니다. 스토리의 개연성 이런 문제가 아니라 언젠가 봤던 어떤 기존의 타 작품에 겹치는 인물들이 비슷한 역할로 많이 나옵니다. 메인 빌런인 김무열도 이미 보이스에서 비슷한 색깔의 악역을 한 적이 있고요. 초반에 약간의 그냥 우정 출연이었던 것 같은데 필리핀 경찰이 나오고 또 이동희가 나오고 또 동료 형사로서 김민재 배우도 나왔던 카지노가 생각보다는 좀 깊게 자리 잡혀 있는 그런 분위기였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보면 드라마 카지노, 드라마 보이스, 그리고 영화의 보이스, 또 일부 강릉 영화도 떠오르는 등 이 범죄도시 시리즈를 떠나서 이미 기존의 다른 영화에서 본 듯한 느낌을 주는 것도 조금은 아쉬운 부분입니다. 대신에 중간중간 오토바이 헬멧을 이용한 진실의 방이라던가 기물 파손에 대해서 직원이 항의하는 것들은 기존의 어떤 범죄도시 시리즈의 오마주라고 봐서 이런 거는 꽤 찾아보는 재미가 있었고요. 여기까지 장단점 설명드렸고 평점을 거창하게 매길 건 없지만 제 생각은 5점 만점에 3.5점 정도입니다. 이런 영화에서 엄청난 작품성을 기대하는 거는 무리일 테고요. 그냥 날도 좋아지고 또 따뜻한 5월에 시원하고 재미있게 볼만한 영화를 찾는다면 추천드립니다. 쿠키영상은 없고요. 자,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